지난 11화에서 우리는 두려움을 떨치고 실행의 절벽에서 과감하게 뛰어내렸습니다.
눈부신 태양을 향해 비상할 줄 알았던 당신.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아마도 당신은 비상이 아니라 처참한 추락을 경험하고
차가운 바닥에 쓰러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업로드한 첫 영상의 조회수는 처참합니다. 좋아요는커녕 악플이라도 달렸으면 좋겠는데 철저한 무관심만 돌아옵니다. 퇴직금을 털어 야심차게 준비한 재고 박스들은 창고 구석에서 먼지만 뒤집어 쓰고 있습니다. 그 박스들을 바라볼 때마다 가슴이 턱 막히고 숨이 쉬어지지 않습니다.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피하게 됩니다. 요즘 뭐해? 사업은 잘 돼? 라는 질문이 비수처럼 꽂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통장 잔고는 비어가고 그보다 더 빠르게 당신의 자존감이 바닥을 칩니다. 뇌 속의 검열관이 다시 비웃으며 속삭입니다. 거봐, 내가 뭐랬어. 넌 안 된다고 했잖아. 가만히 있었으면 중간이라도 갔을 텐데.
이것이 실행의 대가입니까?
이것이 우리가 말한 성장의 결과입니까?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선택해야 합니다. 이 쓰라린 상처를 안고 다시 안전한 동굴 속으로 도망쳐 평생 패배자로 살 것인가? 아니면 이 깨진 조각들을 주워 모아 세상에 없던 황금의 성을 쌓을 것인가? 오늘 우리는 집단지성 프로젝트 백화대장정의 가장 고통스럽지만 가장 위대한 연금술을 시작하려 합니다. 바로 실패의 자본화입니다. 실패는 비용이 아닙니다. 실패는 당신이 아직 청구하지 않은 가장 비싼 자산입니다. 본격적인 기술에 들어가기 앞서 당신의 발목을 잡고 있는 심리적 족쇄부터 끊어야 합니다. 서커스단의 코끼리 이야기를 아십니까? 거대한 코끼리가 아주 가느다란 밧줄과 작은 나무 말뚝에 묶여 있습니다. 코끼리의 힘이라면 단 한 번의 몸짓으로도 그 말뚝을 뽑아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끼리는 도망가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아기 코끼리 시절, 그 밧줄은 끊을 수 없는 강력한 구속이었습니다. 수백 번 탈출을 시도하다 실패한 아기 코끼리는 결국 체념했습니다. 아, 나는 저걸 끊을 수 없어. 시도해봤자 소용없어. 시간이 흘러 덩치가 산만해졌지만 마음은 여전히 실패했던 아기 코끼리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당신의 실패 때문에 괴로워하는 진짜 이유는 실패 그 자체 때문이 아닙니다. 다음에 해도 또 안 될 거야 라는 무기력이 당신의 잠재력을 옭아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더 이상 아기 코끼리가 아닙니다. 지난 11화 동안 당신은 지식을 쌓았고 마인드를 무장했습니다. 지금 당신을 묶고 있는 그 밧줄은 당신이 마음만 먹으면 종이장처럼 찢어버릴 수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과제는 이것입니다. 나는 실패했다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나는 아직 성공하는 방법을 찾지 못했을 뿐이다 라고 말하십시오. 과거의 실패가 미래의 가능성을 규정하게 두지 마십시오. 이제 냉정하게 계산기를 두드려 봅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패를 비용으로 인식합니다. 돈을 잃었고 시간을 낭비했고 에너지를 소모했다고 생각합니다. 회계 장부상으로는 그 말이 맞습니다. 빨간색 마이너스 숫자일 뿐입니다. 하지만 경험 자본론의 관점에서 실패는 전혀 다른 정의를 갖습니다. 그것은 연구개발 비용이자 세상에서 가장 비싼 데이터 수집 비용입니다. 여기 항공산업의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비행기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교통수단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바로 블랙박스 때문입니다. 항공산업은 사고가 났을 때 그것을 덮거나 숨기지 않습니다. 비행기가 추락하면 블랙박스를 회수하여 마지막 1초까지 철저하게 분석합니다. 기체 결함이었는지, 조종사 실수였는지, 날씨 때문이었는지 그 처참한 죽음의 데이터를 분석하여 시스템을 수정합니다. 그 결과 한 번 일어난 사고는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모든 추락 사고가 다음 비행을 더 안전하게 만드는 자본으로 쓰인 것입니다. 반면 의료계나 일반 기업은 어떻습니까? 실수를 숨기기에 급급합니다. 나의 잘못이 아니다 라고 발뺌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실패가 반복되고 성장은 정체됩니다. 당신이 유튜브 영상을 올렸는데 조회수가 10회밖에 안 나왔습니까? 그것은 망한 영상이 아닙니다. 이런 썸네일과 이런 초반 멘트는 내 타겟 시청자들에게 먹히지 않는다 라는 매우 구체적이고 귀중한 데이터를 획득한 것입니다. 이 데이터를 획득하기 위해 당신은 영상 제작 시간이라는 수업료를 지불한 것입니다. 문제는 수업료만 내고 학교를 자퇴하는 것입니다. 데이터만 챙기고 다음 실험을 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짜 실패입니다. 실패했을 때 감정의 늪에 빠지지 마십시오. 대신 냉철한 연구자가 되어 부검을 실시해야 합니다. 왜 반응이 없었지?
어느 지점에서 이탈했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적는 순간
당신의 빨간색 마이너스 장부는 무형의 지적자산이라는 플러스 장부로 바뀝니다.
하지만 머리로 이해한다고 해서 가슴의 고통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실행 초기, 열정적으로 시작했지만 성과는 나오지 않고 오히려 문제만 터지는 구간. 우리는 이곳을 죽음의 계곡이라고 부릅니다.
스타트업의 90%가,
유튜버의 95%가 바로 이 계곡에서 객사합니다. 여기서 생존하는 자와 죽는 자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막연한 낙관주의를 버리는 것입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 8년간 포로 수용소에 갇혀있던 제임스 스톡데일 장군의 이야기를 아십니까? 그 지옥 같은 수용소에서 가장 먼저 죽어나간 사람들은 놀랍게도 낙관주의자들이었습니다. 크리스마스에는 나갈 수 있을 거야 라고 믿었던 그들은 크리스마스가 지나자 부활절에는 나갈 거야 라고 또 믿었습니다. 하지만 부활절이 지나고 가을이 오자 그들은 희망 고문에 지쳐 마음이 꺾이고 결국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반면 스톡데일 장군은 달랐습니다. 그는 크리스마스에 나가지 못할 것이다 라는 냉혹한 현실을 직시했습니다. 동시에 언젠가는 반드시 나갈 것이다 라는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냉혹한 현실을 인정하되 최종 승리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스톡데일 패러독스입니다. 죽음의 계곡을 건너는 당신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태도입니다. 나는 내일 당장 떡상할 거야 라는 헛된 희망을 버리십시오. 대신 나는 지금 바닥을 기고 있고 이 고통은 길어질 것이다. 하지만 나는 끝내 살아남아 승리할 것이다 라고 되뇌십시오. 중국의 모소 대나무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이 대나무에 씨앗을 심으면 농부가 아무리 물을 주고 정성을 다해도 4년 동안은 싹이 트지 않습니다. 아무리 땅을 파보아도 고작 3cm 정도의 작은 숲만 보일 뿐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 나무는 죽었어. 헛수고하지 마. 하지만 농부는 포기하지 않고 4년 동안 물을 줍니다. 그리고 5년째 되는 해 기적이 일어납니다. 대나무는 하루에 무려 30cm씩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만 6주 만에 15m가 넘는 울창한 숲을 이룹니다. 대나무는 4년 동안 자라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땅속 깊은 곳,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십 미터에 이르는 뿌리를 뻗고 있었던 것입니다. 거대한 몸집을 지탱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실패와 정체기, 그것은 헛수고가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모소 대나무처럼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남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당신의 내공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게임 앵그리버드를 만든 로비오사를 아십니까? 그들은 앵그리버드를 만들기 전 무려 51개의 게임을 만들었고 전부 실패했습니다. 51번의 실패, 6년의 시간,
파산 직전의 상황.
만약 그들이 50번째 실패해서 우린 안 돼 라고 멈췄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51번의 실패는 죽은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그들은 캐릭터 디자인, 물리 엔진, 사운드 효과에 대한 뿌리를 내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52번째, 그 모든 뿌리의 영양분이 폭발하여 전 세계를 뒤흔든 게임이 탄생했습니다. 죽음의 계곡은 당신을 죽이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 당신이 거목이 될 자격이 있는지 시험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당장의 성과가 보이지 않는다고 뽑아버리지 마십시오. 물을 주십시오. 계속 주십시오. 세계적인 석학 나심 탈레브는 안티프래질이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세상에는 세 종류의 존재가 있습니다. 첫째, 충격을 받으면 깨지는 유리 같은 존재. 둘째, 충격을 받아도 변하지 않는 플라스틱 같은 존재. 셋째, 충격을 받으면 오히려 더 강해지는 안티프래질한 존재. 촛불은 바람이 불면 꺼집니다. 하지만 산불은 바람이 불면 더 거세게 타오릅니다. 당신은 촛불입니까? 아니면 산불입니까? 우리 몸의 근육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운동을 해서 근육을 키운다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근육 섬유를 미세하게 찢는 행위입니다. 무거운 덤벨을 들어 근육에 상처를 입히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이 상처를 회복하는 과정에서 다음번 충격에 대비하기 위해 더 크고 단단한 근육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을 초과 회복이라고 합니다. 상처가 없으면 성장도 없습니다. 실패가 없으면 성공도 없습니다. KFC의 창업자 커널 샌더스를 보십시오. 그는 65세의 나이에 파산했습니다. 가진 것은 낡은 트럭 한 대와 닭 튀기는 조리법뿐이었습니다. 그는 식당들을 찾아다니며 자신의 조리법을 팔려고 했습니다. 몇 번 거절당했을까요? 10번? 100번? 아닙니다. 무려 1009번 거절당했습니다. 1009번의 No. 보통 사람이라면 10번만 거절당해도 자존심이 상해 그만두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커널 샌더스는 안티프래질했습니다. 그는 거절당할 때마다 자신의 치킨 레시피를 미세하게 수정했고 거절의 이유를 분석했습니다. 1009번의 충격이 그의 레시피를 완벽으로 만들었고 1010번째 식당에서 마침내 yes를 받아냈습니다. 실패라는 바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바람을 등 뒤에 업고 더 높이 날아오르는 연이 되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멈춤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아, 이 길은 내 길이 아니구나. 돌아가야겠다. 하지만 자본경험론에서 실패는 멈춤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방향 전환 신호입니다. 실리콘밸리에서는 이것을 pivoting이라고 부릅니다. 농구 선수가 한 발을 축으로 하여 방향을 바꾸듯이 핵심 자산은 유지하되 사업의 방향만 바꾸는 기술입니다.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 플레이도우를 아십니까? 원래 이 제품은 벽지 청소용 세정제였습니다. 하지만 난방 방식이 석탄에서 가스로 바뀌면서 벽지 청소 세정제는 더 이상 팔리지 않았습니다. 회사는 망하기 직전이었습니다. 완벽한 실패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들은 유치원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미술 재료로 이 세정제를 나눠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물렁물렁하고 독성이 없어서 아이들이 조물락거리기 좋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즉시 세정제 성분을 빼고 색소를 넣었습니다. 우리는 청소용품 회사가 아니다. 우리는 장난감 회사다. 망해가던 세정제는 전 세계 아이들의 사랑을 받는 장난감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만약 그들이 우리는 세정제 회사야 라는 자존심을 고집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을 것입니다. 당신의 실패 속에 답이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망했다고 생각하는 그 프로젝트 안에 대박의 씨앗이 숨겨져 있을 수 있습니다.
버릴 것은 당신의 고집이지
당신의 경험이 아닙니다. 실패를 통해 시장이 당신에게 보내는 시그널을 읽으십시오. 그리고 유연하게 핸들을 꺾으십시오. 그 꺾인 길 모퉁이에 당신이 찾던 보물이 있습니다.
일본에는 킨츠기라는 도자기 수리 기법이 있습니다. 깨진 도자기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깨진 틈을 엇과 금가루로 메워 다시 붙이는 예술입니다. 수리가 끝난 도자기는 깨지기 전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더 비싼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깨진 흉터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그 흉터 자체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황금의 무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지금 당신의 마음이, 당신의 사업이, 당신의 꿈이 산산조각 나 있습니까? 그 깨진 조각들을 쓸어 담아 버리지 마십시오. 당신의 눈물, 당신의 땀, 그리고 다시 일어서려는 의지라는 금으로 그 조각들을 이어붙이십시오. 실패해보지 않은 매끈한 성공은 위태롭습니다. 작은 충격에도 쉽게 깨집니다. 하지만 처참하게 깨져보고 다시 붙은 당신의 인생은 이제 그 무엇보다 단단하고 아름다운 안티프래질의 걸작이 될 것입니다. 당장 오늘 밤 노트를 펴고 실패 이력서를 쓰십시오. 내가 무엇을 시도했고 왜 실패했는지, 그리고 무엇을 배웠는지 기록하십시오. 그 노트가 쌓일수록 당신의 자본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집단지성 프로젝트 12화 실패의 자본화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실행했고 실패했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무엇이 남았을까요? 이제는 나 혼자만의 성장이 아니라 이 성공 방정식을 시스템으로 만들어 타인에게 복제하고 확장할 차례입니다. 다음 13화에서는 당신의 경험을 시스템으로 만들어 당신이 잠든 사이에도 부가 증식되는 시스템 수익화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실패가 황금이 되는 그날까지 집단지성 프로젝트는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